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아스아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봤던 마이크들, 컨덴서 마이크와 다이나믹 마이크, 많은 분들이 그래도 홈 레코딩 하실 때 사용하시는 마이크들을 제법 다양하게 써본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어떤 것들을 구매해서 사용을 해봤고 또 사용했을 때 어땠었는지, 어떤 식으로 업그레이드 했었는지 짧게 짧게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으로는 블루버드 1세대입니다. 저의 첫 컨덴서 마이크이기도 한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수음력 제법 좋고 그리고 밝고 부드러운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지금은 사용을 잘 하지 않지만 가지고는 있는 제품이에요. 특히 요즘에는 그 디자인이 예뻐서 그런지 유튜버 분들이나 BJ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쯤 꼭 가지고 있으면 좋은 다이나믹 마이크입니다. 바로 슈어 SM58 시리즈인데요. 제가 예전에 버스킹을 했었어서 그 용도로 구매를 했었지만 녹음용으로도 간간히 사용을 했었습니다. 가지고 있으면 웬만하면 후회하지 않는 제품이고 또 가격이 저렴해서 가성비 또한 굉장히 좋은 마이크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오디오 테크니카의 AT4040입니다. 제 개인적인 그 기억으로는 조금 날카로운 성향이 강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꽤 예민했던 것 같고 연습실에서만 사용을 하고 개인적으로는 별로 사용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도 엄청 저렴한 마이크는 또 아니기 때문에 해상도 면에서 그래도 준수한 성능을 보여줬지만 하이가 너무 강했고 그래서 뭔가 노래를 하거나 편집을 할 때 굉장히 하이 쪽이 이렇게 쎄한 소리가 많이 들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용은 많이 하지 않았었습니다. 자, 네 번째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알고 계시고 사용하고 계시는 노이만 회사의 TLM102 제품입니다. 이때 제가 마이크는 노이만이다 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노이만 특유의 질감이 정말 좋았고 동 가격대에 노이만이면 최소 호불호는 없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훌륭한 마이크입니다. 제가 앞에 설명했던 오디오 테크니카 제품이나 블루버드 같은 경우는 각자의 개성이 굉장히 뚜렷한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노이만은 뭔가 조금 무채색의 굉장히 노멀하고 좀 담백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이런 부분 때문에 어떤 노이만 마이크가 정말 많이 사랑을 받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후작업을 보통 하게 되는데 후작업을 할 때는 웬만하면 담백하고 깔끔하게 녹음되는 게 좋기 때문에 다른 마이크들보다 사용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것 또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인데 슈어 SM7B 제품입니다. 다이나믹 마이크 치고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가성비 최고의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음은 당연히 컨덴서에 비해 약하게 들어가지만 녹음용으로 사용했을 때 웬만한 컨덴서보다 깔끔하고 무난하게 수음을 해줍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전천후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있고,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녹음되고 있는 이 마이크도 슈어 SM7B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홈 레코딩을 하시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뭐 스튜디오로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나는 보컬만 녹음하는 게 아니라 조금 다양한 음악 작업을 한다, 뭐 나레이션을 한다던가 노래도 한다던가 악기 녹음도 해야 된다던가 이런 분들은 사실 이 마이크 하나만 있으면 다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성능이 뛰어난 마이크입니다. 자, 여섯 번째로 르윗의 LCT 240 프로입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 마이크가 있을까 생각이 좀 들 정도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인데요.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인터넷 방송이라든지 유튜브 음성 녹음 등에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제가 일하고 있는 연습실에 있는 셀프 녹음실에 비치가 되어 있는데요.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나름 컨덴서 마이크의 어떤 기능을 똑똑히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로 같은 르윗 LCT 440 퓨어입니다. 앞에 말한 240 프로의 상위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확실히 전 버전보다 세련된 소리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가격도 딱히 그렇게 비싸지 않고 가성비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르윗 제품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그 이유는 디자인적으로 비싼 느낌이 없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비슷한 가격대 마이크라면 저는 블루버드가 훨씬 더 괜찮은 질감의 수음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르윗 제품을 잘 사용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덟 번째로 노이만 제품의 U89i입니다. U87과는 조금 다른 버전인데 노이만 제품은 일단 확실히 아포지 장비와 궁합이 잘 맞는 것 같다고 느낀 게 굉장히 담백하고 깔끔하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다만 확실히 고가의 마이크로 갈수록 좋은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프리앰프는 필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프리앰프를 따로 쓰지 않고 내장 프리로 해결을 하려고 한다면 이 마이크의 성능을 온전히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한 절반 정도만 쓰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고가의 마이크를 사용하실 때는 꼭 좋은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별도의 프리앰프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노이만 U89 같은 경우에 분명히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홈 레코딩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뭔가 비싼 거에 비해서 되게 성능이 별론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일단 홈 레코딩을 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목소리로만 녹음을 보통 하잖아요. 보컬이 여러 명이 아니라 혼자기 때문에 자기의 음색과 잘 맞는 마이크 하나만 있으면 그냥 평생 사용할 수 있겠죠. 앞서 말한 블루버드라든지 그런 마이크들은 약간 필터가 하나 씌워진 것처럼 각자의 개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 개성과 잘 어울리는 보컬 분들이라면 뭐 만족하실 수 있지만, 이 노이만 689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플랫하고 담백하고 깔끔하고 뭔가 되게 좀 무채색 계열의 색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비싼 마이크일수록 플랫하고 색깔이 없어야 내가 녹음하고자 하는 보컬과 악기가 갖고 있는 순수한 소리를 녹음할 수 있겠죠. 그리고 최대한 조금 플랫하게 녹음이 돼야 후작업으로 뭐 EQ를 만지건 어떤 컴프레서를 걸건 할 때 그 색깔이 잘 입혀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해서 사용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노이만 TLM 103 제품과 굉장히 고민하다가 구매를 한 텔레푼켄 TF11 제품입니다. 일단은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세상에서 가장 비싼 마이크의 제조사가 궁금하기도 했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노이만 계열은 제가 한번 써봤기 때문에 한번 텔레푼켄을 사용해보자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텔레푼켄의 정확한 색감과 어떤 최적의 녹음 환경을 찾지 못해서 되게 어려운 마이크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약간 하이가 부스트된 노이만 느낌? 하지만 프리앰프를 따로 물리고 최적의 세팅 값을 어느 정도 찾고 난 뒤로는 이렇게 든든할 수가 없더라고요. 굉장히 담백하면서도 세련되고 확실히 어떤 클래식한 느낌의 음악보다는 조금 트렌디하고 세련된 음악에 어울리는 마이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는 주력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쭉 제가 사용해본 마이크들을 이야기해봤는데요. 제가 엄청나게 고가의 마이크를 사실 사용은 안 해봤기 때문에 이 마이크들은 여러분들이 흔히 아마 한 번쯤 사용해 보셨을 법한 마이크들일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갖고 싶은 마이크는 일단 게펠 마이크를 구매를 나중에 여유가 되면 할까 생각 중인데, 마이크는 일단 많을수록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음악 작업을 좀 다양하게 하시는 편이라면 여러 가지 마이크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써본 마이크 중에 일단 추천하는 건 블루버드 쪽을 좀 추천하고 싶고, 블루버드가 갖고 있는 따뜻하면서도 조금 시원한 질감이 되게 매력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블루버드 제품 추천하고 싶고, 또 노이만 제품은 웬만하면 다 추천을 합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여유가 있다면 TLM 102를 사기보다는 조금 더 투자하셔서 103을 사시는 게 더 만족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만약에 또 전천후로 사용하고 싶으시다 하면은 저는 슈어의 SM7B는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 저는 그것보다 더 좋은 마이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SM7B는 정말 지금도 사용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진짜 이렇게 좋은 마이크가 또 있을 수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마이크이기 때문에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SM7B는 프리앰프가 웬만하면 꼭 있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시중에 나와 있는 이 뭐 다이너마이트라든지 그런 제품들은 조금 비추입니다. 저도 사용을 해봤는데 확실히 그 제품이 한 10만원대 형성이 되어 있죠. 근데 다이너마이트 같은 거를 물리게 되면 확실히 저가 프리앰프이기 때문에 이 SM7B의 어떤 질감이 되게 좀 저렴해져요. 그러니까 수음력은 높아지는데 소리 자체는 좀 저렴해지는 느낌을 진짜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B 사용하시려면 좋은 프리앰프를 물려서 사용을 하셔도 괜찮고, 저 같은 경우는 뭐 굳이 프리앰프를 물리지 않더라도 발성이 좋으신 분들은 충분히 수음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유가 되신다면 프리앰프를 따로 구매하셔서 사용하시고, 여유가 안 되신다면 그냥 오디오 인터페이스만 어느 정도 괜찮은 급의 제품을 사용하신다면 충분히 이 마이크의 성능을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용해본 마이크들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번에는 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